나는 마음은 여기가 참 편하긴 한데 시청자들 마음이 내 마음 같아야 되는데. 음.
음향 빌라 칠동이요.
응암빌라 칠동이요.
개선, 아니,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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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은 아직 옛날 버전이니까 그렇고 개선되면은 그때쯤 뭐 다른 분들도 슬슬 보겠죠. 에이아이 전성진은 에이아이냐고. 자, 잠깐만. 어머. 야, 영도가 많이 밀렸네. 아이고, 왜 이렇게 많이 밀렸어. 자, 영도 내림. 아니, 많이 밀렸다 이거. 아이씨. 자, 영도 내림. 왜 이렇게 많이 밀렸대? 트위치처럼 밀렸어. 자, 영도 내림. 자, 영도 내림. 왜 이렇게 많이 밀렸대? 새벽인데. 음.